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민이입니다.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 바로 이 버스 시뮬레이터인데요. 자, 이 버스 시뮬레이터에서 오늘 저 상민이가 얼마나 또 어, 얼마나 이 승객들의 불평불만을 저 상민이한테 내뱉을지가 정말 궁금해요. 자, 이번에, 이번에는 이번에도 이 버스를 해볼 거고요. 도, 이번엔 도색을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 도색의 버스를 몰아볼게요. 자, 저번, 저번 시간에는 이, 그 지난 시간에 이 이백삼십구 번을 운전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이 백칠 번 노선을 운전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또.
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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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 승객들이 저 상민이에게 또 얼마나 불평불만을 내뱉을지가 진짜 이것, 이것이 관전 포인트일 것 같아요. 네, 어, 아까 시간, 아까는 이백삼십구 번이었으니까 이제 이백 전 백칠 번 노선을 운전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승객을 태우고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출발. 자, 자, 승객이 다 탔으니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승객들이 진짜 불평불만만 하지 않으면 별 바랄 게 없는데 요즘에 이 승객들이 불평불만을 한다는 게 자체가 너무 화가 날 정도예요, 진짜 이거. 자, 이 정류장은 승객이 없으니까 통과하고요. 자, 다음은 여기서 좌회전. 자, 좌회전 돌려주면 되겠죠? 자, 좌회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엔 여기서 우회전. 네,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지금 이제 우회전을 해야 되겠죠. 네, 전, 자, 아까 전에는, 아까 전에 제가 이거 통합버스색의 도색에 이백삼십구 번을 운전을 해봤고요. 자, 전 이번에 도색을 바꿔서 자, 또 다른 도색의 상민이 버스를 몰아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회전 했고요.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이 번 정류소가 되겠습니다. 자, 자, 출문 개방. 네, 이렇게 승객이 다 탔으면은 바로 출문을 닫고 이제 삼 번 정류소로 가면 하겠죠. 그래서 좌, 이렇게. 솔직히 승객들이 불편불만하면 저, 저로서는 바랄, 바랄 게 없는데, 승객들이 불편불만 하는 거 보면 진짜 불만개가 되나봐요, 승객분이. 자, 이렇게 해서 돌려주고. 자, 지금 코스는 이백삼십구 번 노선 운전했을 때랑 비슷하죠? 코스는 약간 비슷하죠? 하차별 확인. 자, 여기 삼 번 정류소는 탄 승객, 여기 이 정류소는 탄 승객이 없는데 하차별이 들어갔다는 건 내리는 승객이 있다는 거잖아요.
Aí se vê, falou!
자, 삼 번 정류소였고요. 이제 사 번 정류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정류소까지는 이렇게 가면 되겠죠. 솔직히 제가 버스를 몰아보는 경험도 정말 저한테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언제쯤 제, 저만의 저 상민이 버스를 개, 네, 저 상민이 버스를 몰게 될지 몰라서 전 그 저 상민이 버스 모는 날만 기대하면서 전 지금 이렇게, 이렇게 게임으로도 모는 거예요. 자, 또 벨이 들어왔죠. 자, 사 번 정류소 도착했고요. 자,
Fala aí, show, tranquilo?
자, 삼 번 정, 삼 번 하차문으로 아직 내린 승객이 없었기 때문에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에이아이 차들 다 보내주고 저는 뒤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상민이 버스 시뮬레이터 첫 번째 시간에는 이백삼십구 번 노선인데 그 이백삼십구 번에 저 통합버스색의 그 상민이 버스를 몰아봤는데 두 번째 시간 백칠 번 노선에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저 상민이 버스를 봅니다. 자, 또 벨이 들어왔죠. 솔직히 뭐 이렇게 승객들이 정말 잘 나간다는 것은, 자, 이렇게 승객들이 불평불만만 하지 않으면 진짜 저 상민이는 바랄 게 없는데 이 승객들이 불평불만 하는 거 보면 진짜 불만객이라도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자, 이렇게 가서 자, 삼 번 정류소를 거쳤죠. 자, 이제 여기가 사 번 정류소입니다. 사 번. 자, 이렇게 네 번째 사 번 정류소에 도착했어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삼 번 정 하차문으로 내리는 승객이 아직까지는 없네요. 자, 갑시다. 어, 뭐 이렇게 지금 이 승객들이 불평불만 하자면 저 진짜 바랄 게 없는데 이 승객들이 불평불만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과하다는 거예요. 진짜 이 승객들이 어찌 보면 진짜 이 승객들이 왕인 줄 알아요, 진짜. 뭐 불평불만 하선할 것도 없, 이렇게 뭐 이렇게 불평불만 많은지 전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이 승객들이 불만객이라도 되는 거가 봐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진짜 이 승객들이 불평불만만 하지 않으면 전 진짜 바랄 게 없거든요. 계속 이렇게 불평불만을 터뜨리고 있다는 거는 아주 저를 제대로 아주 부려먹겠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음 정류소 사, 이제 오 번 정류소에 도착을 합니다. 이 정류소 같은 경우에는 한 승객밖에 없으니까 숫자 태우고 가도록 하죠. 자, 잠깐 기다리다 보면은 진짜 이 승객들이 자신들이 왕인 줄 알아요, 아주 그냥. 자, 가도록 합시다. 자, 고고. 이제 육 번 정류소로 가볼 건데요. 이렇게 가도록 합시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육 번 정류소, Ô motorista, Papalégua que vai mais devagar aí.
Ô, motorista, não Ei, motorista, tá lembrado que tu tá carregando gente, né?
아, 왜? 뭐가 불만이래요? 에이. 아, 진짜 이 승객들 되게 얄밉네요, 진짜. 아주 이 승객들이 진짜 얄밉게 굴고 있어요, 진짜. 아니, 그럼 뭐 내리시든가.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자, 좌회전. 자, 좌회전으로 가도록 합시다. 하차배 확인. 진짜 이 승객들은 자신들이 왕인 줄 알아요, 아주 그냥. 아주 날 잡네, 아주 그냥. 갑시다, 고고. 왼쪽 좌회전을 눌러주세요. 승객들은 자신들이 왕인 줄 알아요, 아주 그냥.
자, 주차 브레이크를 걸고 잠깐 쉬어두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저 상민이 버스 시뮬레이터 이거 첫 번째 시간에는 이백삼십구, 이백삼십구 번 노선을 몰아봤었고요. 자, 이, 이, 이 두 번째 시간에는 백칠 번 노선을 몰아보고 있습니다. 갑시다. 뭐. 자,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 번 정류소에 도착하죠. 자, 저기 이제 다음 이제 여기가 종점이 되겠네요. 상당히 짧죠?
Obrigado, motorista. Vai com Deus.
아이고, 승객들이 자신들이 왕인 줄 알아요. 아주 그냥. 왜 이렇게 불편불만인지 모르겠어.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백칠 번 노선을 몰아봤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백칠 번 노선을 몰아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일 번 정류소입니다. 솔직히 진짜 이 승객들이 자신들이 왕인 줄 알아요, 진짜. 아니, 이, 이 정도에 털어놓고는 뭐하러 내 버스를 탄, 제 버스를 타는, 타는 건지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정말. 자, 일 번 정류소 출발했고요. 이제 이 번 정류소로 갑니다. 백칠 번 노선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구 번, 그 첫 번째 시간에 그 상민버스 시뮬레이터 첫 번째 시간대는 이백삼십구 번 노선보다 상당히 짧, 짧은 구간이라고 보면 돼요. 자, 이제 이 번 정류소입니다. 이 번.
E aí, motor, tudo bem?
자, 바로 가도록요. 삼 번 정류소로 고고. 여기서 우회전. 자, 빨간불 되기 전에 얼른 넘어갑시다. 자, 여기서 또 오른 우회전이죠, 이번에도. 자, 빨간불이니 잠깐 쉬어주도록 합시다. 자, 파킹 브레이크를 걸고 일단 잠시 쉬어주도록 하죠. 이 승객들은 자신들이 왕인 줄 알아요, 아주 그냥. 아주 저 상민이를 잘도 부려먹는 거예요, 지금. 아주 그저, 아니, 하소연할 데가 없어. 나한테 지금, 나 상민이 버스 이용하면서 하소연, 듣기만 하소연하는, 하소연하는 거야? 가차에 들어왔죠. 자, 이제 이 번 정류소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이제 이 번 정류소를 거쳐서 현재 삼 번 정류소로 가보겠습니다. 자, 고고. 여기서 우회전. 원래 되겠죠? 삼 번 정류소까지 이렇게 가면 돼요. 삼 번 정류소까지 이렇게 가면.
Vai devagar, meu. Tá levando sua mãe não, João.
Ei, motorista, tá lembrado que tu tá carregando gente, né?
아, 왜? 뭐가 불만인데요? 에이, 진짜. 아, 진짜 이 양반들 진짜 이상하네. 이렇게 내 버스 뭐하는 건데? 평소에 에이아이 버스 타든가. 아, 진짜 머리 아프게 하네, 이 새끼들. 네, 여기가 삼 번 정류소입니다. 삼 번. 내려, 내려. 아우, 진짜 시끄러워.
Olá, motora, beleza?
아니, 듣기만 하소연할 데가 없어서 나한테 지금 듣기만 하는 거야? 이 승객들이 좀 이상해요.
뭐가 불만이야, 이 승객들. 네, 진짜 이 승객들을 이럴 거면 내 버스 뭐하러 타는 거야, 이 양반들 진짜. 진짜 저로서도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일단 자, 파킹 브레이크 걸어서 일단 치워두도록 합시다. 진짜 이 승객들은 저 이런, 이런 승객은 버스를 타면 안 되는 승객들이야. 나 불만인지 자꾸 저한테 소문만 토하고 있잖아요. 네, 여기가 사 번 정류소죠. 네, 아직까지 여기 사 번, 아직까지 내린 승객은 아직은 없네요. 자, 여기도 타는 승객밖에 없으니까
E aí, motorista, tudo bem?
일단 자, 파킹 브레이크를 걸고 자, 잠깐 치워두도록 합시다. 저는 이 승객들이 왜 이렇게 불평불만을 해대는 건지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이럴 거면 내, 이럴 거면 저 에이아이 버스를 타든가 그러지. 왜, 뭐가 이렇게 불편, 뭐가 이렇게 불만이 있길래 이렇게 저한테 하소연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일단은, 자, 이 앞차가 갈 때까지 천천히 가도록 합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뭐가 이렇게 불만인지, 아니, 승객이 버스를 타고 가면서 무슨 만 이렇게 불편한 거예요.
Mais devagar aí, motorista.
Ô, você tá carregando é gente, não é boi não.
아, 왜? 아, 뭐가 불만이야? 아, 이 새끼들이 진짜 그냥 머리가 나빠요, 진짜. 자, 여기도 승객이죠?
자, 내린 승객은 없으니까 혼자 태워갑시다. 진짜 이 승객들이 진짜 자신들이 왕인 줄 알아요. 아주. 아니 뭐 하소연할 데가 없어. 뭐 뭐가 불평이, 뭐가 불만이길래 승객을 자꾸 내밀고 진짜 진짜 아, 알 수가 없네.
Ô motorista, tu acha que tá levando a tua mãe, meu?
아 왜?
E aí, moto, pode ir mais devagar, por favor?
아 왜? 왜 자꾸 그러는데요, 이 양반들아. 아, 이 승객 때문에 진짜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요, 진짜.
Oh, que isso, cara?
아, 내려, 내려, 잔말 말고.
Bom trabalho para você.
아, 이 승객들 진짜 시끄럽네.
Valeu, motorista.
승객들 진짜 시끄럽게 구네요, 정말. 뭐가 불만인 건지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진짜. 뭐가 불만이야, 이 양반들아. 아, 이 아재들이 진짜 미쳤나. 어, 뭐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 아니, 버스 기사한테 이래도 되는 거에, 이래도 되는 거야? 승객들 진짜 나빴어. 왜 자꾸 나보고 운전 못한다고 그래? 진짜. 네, 여기는 타는 길이 없죠? 자, 이제 하차에 들어왔다는 건 내린 승객이 있다는 거예요. 내려요, 내려. 어휴, 시끄러워.
Oh, que isso, cara? Tá maluco?
아, 왜? 아, 진짜 이 승객들이 정말. 아, 그럼 저, 저 에이아이 버스 타든가. 아, 이럴 거면 내 버스 뭐하러 타는 거야, 이 승객들. 이러니까 저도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갑시다, 고고.
네, 그래서 우회전. 진짜 이 승객들은 알고 보면 정말 불만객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아니, 하늘할 때 왔다 해서 나한테 이분만 하늘하는 거야? 왜? 왜 자꾸 나보고 운전 못한다 그래? 아, 또. 네, 이제 종점에 도착했죠? 네, 이제 종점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유턴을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려요, 내려. 다 왔어. 아이, 뭐가 이렇게 불만이야, 이 양반들아. 네, 이렇게 해서 승객이 다 내렸죠. 네, 이 서부의 백칠 번 노선은 그렇게 긴 노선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백칠 번 노선의 저 상민이 버스를 플레이해봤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슬슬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뿅!